어따, 잠깐. 반갑습니다. 도야입니다. 아, 오늘 방파제에 또 낚시를 하고 있고, 여기도 아, 포인트가 없네. 포인트가 영상 올라간 뒤로 포인트가 다 점령되어 가지고 낚시할 포인트가 없습니다. 날은 좀 흐리네요. 비가 온다 했는데 오늘 조과가 어떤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지금 포인트 점령당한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. <laughs> 한 대, 두 대, 세 대, 야, 세 대부터는 왔다. 아이가. 아씨. 아, 왔다, 왔다. 드디어 철수. 에이, 철수.
핸드폰도 안 갖고 왔는데.
뭐고, 고기를 안 보여주노, 씨, 숨어갖고. 힘이 좋네. 그냥, 들뽕 해라.
솔직히.
어? 들지, 뭐, 때려, 씨, 보자. 줄이야, 뭐야. 스타트는 줄이야, 뭐야. 20, 한 7, 8 되겠다. 에이. 아이, 드디어 철수 올라. 왔다, 왔다. 오. 아. <laughs> 아씨, 꼴등이네. <laughs> 꼴등이네.
오, 이 차, 시야이. 시야, 저기 잘 안 오더만.
대강님 그 앞에 그 앉았잖아.
아이씨.
어?
어?
오, 크다.
핸드폰 보다가 <laughs> 낚싯대 가져가는 거 보고 좋다고.
가다, 가다, 가다.
학원 줄 알았어요, 순간.
어머니 당기 올라오네. 30.
크다, 크다. 제일 크다. 아, 난 작은 거 안 잡는다니까. 아. 카라스가 안 틀리나? 와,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네. 아, 사이즈가. 아이씨, 오늘. 엄마 나왔다. 와, 겁나 온다. 봐봐. 사이즈 되네. 이 폭우 속에서 잡아냅니다. 자, 엉뚱한 짓 하면 뭅니다. 크다. 문다, 문다. 왔다. 아, 다시 돼. 와, 안 크나? 와, 씨. 와, 힘이, 와. 자, 이거 진짜, 안 크다, 안 크다. 와, 아울로다요. 와, 28B 안 되는데, 씨. 큰 긴 줄 알았다.
바로 오기란다. 이건 안 가겠네. 그거나. <laughs> 잡았나?
어? 큰 거.
<laughs> 근데? <laughs> 있는데.
힘을 안 씁니다, 힘을. 그냥 쪽으로 따라옵니다. 와. <laughs> 와, 입술이 걸렸어, 입술이.
야가 좋다.
네.
얘가?
계속 물고 있는 것 같은데, 삼촌. 안 채가던데요.
응.
형님, 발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.
잘, 아니, 낚시대 잘 잡아 당겨줘야
아, 살아있네요.
어.
뭐, 발 내립니다. 지금.
아따, 이씨. 야우, 무지개. 오래간만에 봅니다. 무지개 떴어요. 해가 떴는데 비는 오고. 야, 무지개.
아, 멋지다. 이렇게 아따, 잠깐.
이거 전화기 줘봐. 어?
예?
네, 전화기 한번 줘봐.
전화기.